안녕하세요. 오늘은 커비를 접을 건데요. 준비물은 풀, 또 연필, 또 색종이 3장이 있는데요. 아무거나 색종이를 사용해도 괜찮은데 저는 무슨 색깔 할 거냐면요. 반짝이 은색이랑 다리 빨강색, 또 팔 하얀색으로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됐고요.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비의 얼굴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얼굴은 되게 쉬워요. 이렇게 세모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세모접기 하고요. 이렇게 네모접기 했으면 폈다가 세모접기, 그다음 또 이쪽도 똑같이 세모접기. 또 이쪽 이렇게 접어주세요. 저쪽, 저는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반짝이 색깔로 나오게 할 겁니다. 이렇게 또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그러면은 아직 끝이 아니야. 이렇게 한번 접고 두 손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쪽도 이렇게 접고 또 이쪽도 또 이렇게 한번 그쪽 손 치서 접고 폈다가 또 이쪽도 이렇게 접고 폈다가 이쪽 손 치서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또 이렇게 접고 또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러면은 커비의 얼굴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뭐를 해볼까요? 자, 이제 다리를 잡아볼 건데 다리를 잡을 때 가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또 필요할 때 일단 커비 다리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팔처럼 다리를 그려주세요. 다리, 이게 커비 다리인데 다리를 더 크게 하겠습니다. 뭔데? 아니고 커비 다리입니다. 이게.
또 이쪽도 이렇게 또 내고 이렇게 이렇게 잘랐고 뒤쪽을요. 뭐야? 잘랐어. 자, 커비 다리가 완성인데요. 운동에다 붙이겠습니다. <laughs> 커비가 이렇게 됐는데요. 제가 풀로 붙여줄게요. 저렇게 빌로 다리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커비의 발이 완성됐습니다. 또 발을 이만큼 좀 더 크게 해야 됩니다. 커비를 잡으려면 다리를 크게 만들어야 됩니다. 커비를 이렇게 또 한 번 더 접으면은 그냥 그나마 약간 이 정도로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또 그리고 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푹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눌렀다 붙여줄게요. 저 다리가 더 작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저 다리가 더 작은데요. 괜찮습니다. 아니, 이쪽이 아니라.
똑같이 이쪽 길이처럼 맞게 이렇게. 뭐야? 다리가 더 작으니까 당연히 이 정도 이렇게 카베 뭐야? 아씨 뭐야? 아무래도 테이프로 붙여야 되겠군요. 근데 잠깐 이렇게 할까? 또 이제 커비의 팔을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팔을 그려주세요. 또 작은다. 팔이 이제 더 작습니다. 팔을 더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정도 돼야 됩니다. 그런데 팔이 너무 적게 됐습니다. 이렇게. 카비가 이상한데요. 어쨌든 이것도 똑같이 이기처럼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 팔이 아까보다 더 깁니다. 자, 이렇게 또 이쪽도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이걸 다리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팔로 사용하겠습니다. 팔도 원래 길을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요. 진짜. 그래서 다시 죽었네.
그래서 커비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커비가 완성인데요. 완성인데 아직 끝이 아니다. 눈을 그려줄게요. 저렇게 커비 눈을 이렇게 그려줄게요. 눈, 커비는 이렇게 생겼지만 저는 약간 이상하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눈알 붙여줄 건데 눈이 너무 작아서 더 크게 그려줄게요. 이 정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퍽 올리면 눈알이 완성인데요. 이제 풀로 붙이겠습니다. 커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먼저 커비의 눈은 작은 눈을 한 개 더 붙여줄게요. 그래도 눈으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눈을 사용하겠습니다. 붙여주면요, 이런 커비가 완성입니다. 다음 시간에 안녕, 구독해주세요. 안녕.